이렇게 물처럼 됐으면 보라 색깔이에요. 파란 색깔 아닙니다. 이렇게 됐으면 소다를 넣을 건데 아주 아주 조금만 넣을 거예요. 조금만 넣을 건데 지금 한 손으로 씻어가지고 불편하거든요.
미니카와 카드가 만나
넣을 만큼 이 정도를 여기에다가 넣을 거예요.
본 프로그램은 시각장애인을 위한 화면 해설 방송을 포함하고 있으며
넣고 이제 소다 이걸 닫아야겠죠?
기금을 지원하여
여러분, 이렇게 만나 뵙게
자, 이제 섞을 거예요.
여러분이 사는 인간 세상엔 어린이날이라는 게 있다면서요?
오, 갑자기 소다를 넣었더니 물이 점토로 된 것 같아.
어린이날이 오길 손꼽아 기다리고 있다고요?
이렇게 계속 섞어주면 됩니다. 섞고 오겠습니다. 네, 이렇게 섞었는데 이거 보세요.
그래서 저는 그걸 대량 생산이 가능하게 만든 것입니다.
짜잔.
이 요괴워치 제로 타입은 예전의 요괴워치에는 없던 그야말로 입이 딱 벌어질 만한 신기한 기능이 가득 담겨 있습니다. 언제 출시되는지 궁금하시죠? 첫 발매일 바로 오늘입니다. 오늘? 주인님, 출발합시다. 우리도 얼른 사러 가야죠.
자, 이렇게 됐으면 계속 섞어주면 돼요. 5분인가 10분 정도 섞었다가 이게 손에 묻지 않는다. 여기 종이컵이나 통에 점토가 묻지 않는다 하면 됩니다. 하면 완성이 된 거. 저처럼 이렇게 늘어나고 이렇게 종이컵이 조금씩 깨끗해지면 이렇게 깨끗해지죠. 아까보다 이렇게 손에 묻지 않는지 저도 모르겠네요. 그럼 이따가 봐요. 완성했습니다. 손에 이렇게 계속 묻지만
미안, 시계가 잘 안 나와서.
그러다가 상처라도 나면 책임지실 거예요.
자,
조심스럽게 다뤄줘야 한다고요.
흐르는지 보겠습니다.
사출 제품 최초로 제조된 물건입니다.
오, 흐른다.
거라고요.
오, 흐른다.
얘기해두는데 새로운 차를 뽑고 난 다음에 이렇게 있죠?
흐른다. 흐른다.
차량 안에 씌워놓은 비닐을 바로 푹푹 찢어버리는 사람. 이게 제일 하면 안 되는 짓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흐르는 점토를 다 만들었습니다. 바이바이. 안녕히 가세요. <laughs> 바이바이.